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용인시 처인구 마평동에 위치한 단독주택입니다. 총 58세대를 분양 중에 있고요. 일단 기반시설이 도시가스, 상하수도, 오폐수 직관으로 되어 있는 현장이라 전원주택 중에 아주 기반시설이 좋은 현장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대지는 100평에서 120평, 건평은 35평형입니다. 이렇게 지상주차형이 있고, 쪽 반대편에 보시면 이렇게 벙커주차장형이 있습니다. 벙커주차장형은 3층이고요. 지상주차형은 2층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3차 21세대를 분양 중에 있는데요. 건평은 35평이고 분양가는 5억 7천에서 6억 1천만 원 정도 사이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벙커 주차로 차 2대까지 주차하실 수 있겠고요. 오버헤드 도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작은 창고 공간 되어 있습니다. 오늘 안내 드리려는 세대는 대지 235평에 건평은 49평인 세대고요. 이렇게 넓은 잔디마당과 데크 테라스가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데크 테라스가 엄청 크게 되어 있고요. 뒤쪽으로 완전히 숲view로 되어 있는 세대입니다. 방 4개에 욕실 2개로 되어 있고요. 엄청 넓은 데크 테라스와 잔디마당을 가지고 있는 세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분양가는 8억 1천만 원이고요. 잔디마당이 되어 있고, 벽 쪽으로는, 끝에 쪽으로는 이렇게 조경수도 잘 심어져 있고요. 앞쪽으로는 석재 테라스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역북지구까지는 자차 10분이면 가실 수 있어서요. 생활하시기도 아주 편리하실 것 같고요. 벙커 주차장에서 주차하시고 이쪽으로 바로 올라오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앞쪽으로 탁 트여 있어서 보시면은 정남향에 탁 트여 있는 그런 view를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럼 제가 실내로 들어가서 안내 드리겠습니다. 신발장 6칸 띄움 시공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전신 거울 되어 있습니다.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되어 있고요. 거실입니다. 개방감 좋게 양쪽으로 창이 되어 있고요.
주방입니다. 오른쪽에 냉장고 자리랑 수납칸 위와 옆쪽으로 되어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과 인덕션, 환기창, 싱크볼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보일러실과 다용도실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뒤쪽 마당으로 나갈 수 있는 문이 있겠습니다. 이쪽에도 보시면 이렇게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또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또 뒤쪽 마당 나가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1층 욕실이고요. 1층 첫 번째 방입니다. 붙박이장 4칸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1층의 두 번째 방입니다. 이쪽도 시스템 에어컨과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습니다.
1층에 방 2개와 욕실, 거실로 되어 있고요. 주방 되어 있고요. 2층으로 가보겠습니다. 2층의 거실입니다. 2층에도 이렇게 또 주방이 있어서요. 3대나 뭐 이렇게 대가족이 살기에도 분리해서 사시기 아주 좋을 것 같고요. 다용도실 공간 있습니다. 주방 쪽 테라스 공간입니다. 완전히 숲 뷰로 뒤쪽에 테라스가 추가로 더 있고요. 2층의 첫 번째 방입니다. 시스템 에어컨과 붙박이장 되어 있습니다. 2층 욕실입니다. 2층의 두 번째 방입니다. 시스템 에어컨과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2층 안내 드렸고요. 2층의 테라스 안내 드리겠습니다. 거실 쪽 테라스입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